자, 이거는 이제 이슬람 사람들이 많이 먹는 난입니다. 난. 응? 난. 되게 난 알지? 난. 이슬람 쪽에서 이거 고기랑 같이 싸먹는 거. 난을 팔고 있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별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난은 이런 거 동그란 거. 그죠? 하지만 이제 종류별로 이렇게 아침밥으로 먹는 난들이 있고요. 와, 여기 봐봐. 뭐야 이거? 고추인가? 고추랑 마늘을 걸어놨네. 그죠? 음. 아, 이걸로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가지고 소스를 파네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면 되겠다. 담배, 수박 주스.
哎，走累了，过来了，采耳放松一下。
어? 이거 뭐야? 안마.
来掏耳朵。
조기야? 아, 조 아니야? 아, 이게 귀, 귀 파주는 데네.
呃，价表三十八一位。
아, 三十八位。
来吧，进来坐吧，可以踩一个吧。
아, 아. 香港有下个什么差别？
呃，进来看吧，因为有个价表。
啊，好好，这个这边没有啊，这个足疗有啊，足疗是多少？
有有足疗，下一个有。啊有。啊，这个有六十八的，嗯，
足疗多少钱？啊，六十八的，几个小几多多长时间？
半个小时。
半个小时啊。哦，好好，谢谢，我跟先朋友说吧啊。看一下哦，五十块。这是西安特色的吧？
对。
哦，啊好，谢谢你。嗯。
是的，那也不讲。
감자랑 저거 면 뭐냐? 저거.
야, 열어볼까? 맛있어 보인다. 아, 상큼이었고 좀 저거구나.
음.
아, 상추 안 뿌리고 준 거 아니야?
그런 맛이 없지.
아,
좋겠다. 조그만해.
국지적인
그렇겠다. 먹으면 먹으면 좋겠다. 맨날 이거 먹으면 좋다. 먹으면 좋. 형님들, 자, 요게 십오 원짜리 시, 시, 시안의 특색 있는 요리, 감자하고 뭐 이렇게 양피하고 튀긴 거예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어. 这都是羊肉吗? 음, 와, 여기 완전 오리지널 오리지널 하시는 거네. 와, 이거 봐. 대건아, 여기가 진짜 오리지널이다. 진짜 여기 회족분이 회족분이 하시는 오리지널. 다른 거는 한족이 팔잖아. 이 모자 쓰고 파는 사람들은 이제 회족 오리지널 신장 사람들.
들어가서 하나씩 먹을까? 이것도 먹고.
어?
하나씩.
하나씩? 这个一串怎么卖啊？啊？十二块。哦，好好，谢谢。 오, 역시 여기가 이 원 더 비싸네. 这两个羊肉串。
两个羊肉的是吧？
好，里面可以吃啊。
辣椒要不要？
辣椒要너 너 매운 양 매운 거 할래? 그럼 느끼한데?
느끼해?
어. 아, 要要。
要啊，好嘞。
음. 매운 거 안 하면 느끼하지. 여기서 먹자. 꼬치입니다. 하나에 십이 원. 야, 하나에 십이 원. 야, 형님들 죽이지 않습니까 이거? 천이백 원짜리 양꼬치. 아, 이천 원짜리 양꼬치. 와. 야, 고기 때깔 보십시오, 형님들. 야. 이야, 맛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서안에서 먹는 양꼬치. 바로 진짜 이 신장에 이 정통 양꼬치입니다. 십이 원. 아, 아깝지가 않아요. 십이 원 여기. 여기에 서안 오시면 이 가게 꼭 가세요. 여기 좋습니다, 형님. 이 가게, 이 가게 합니다. 이 가게. 여기 이 아저씨 있는데. 음, 칠, 야.
哎，羊肉串，羊肉串。
네. 아, 신장식 면이네. 신장 위구, 위구르 면, 라면.